아니 여러분들, 저 너무 바보였어요. 그게 제가 원래 이 발렌타인데이 상자를 거의 한 20, 30개? 그 정도 모아가지고 다 뽑았었거든요. 그랬더니 그냥 유닛들이 발렌타인데이 유닛들을 이제 보니까 여기 힐러 TV 우먼, 큐피드 카메라 우먼, 그 다음에 스피커 우먼 로즈팜, 그 다음에 라지아트 스피커맨 모두 다 갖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진작 리뷰한 거는 큐피드 카메라 우먼이랑 힐러 TV 우먼인데, 근데 얘네 둘 다 리뷰를 잘 못한 것 같아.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번 발렌타인데이 유닛들 전부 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의 유닛은 이렇게 갈 건데, 한 칸 비어있으면 뭔가 좀 아쉬운데, 뭘 넣어야 할까? 아! 한 번도 안 써본 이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맵은 발렌타인데이 유닛들이니까 뭔가 발렌타인데이랑 잘 어울리는 맵 없을까? 그래, 한 번도 안 가본 데로 한번 가보자. 카메라맨 HQ랑 토일렛 시티 파파라다이스는 한번 가봤으니까 토일렛 HQ랑 토일렛 랩은 너무 어렵고 데저트는 좀 별로고, 아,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이번에는 토일렛 HQ로 가봅시다. 토일렛 HQ. 그럼 한번 가봅시다. 자, 게임에 들어갔고 하드를 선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드 선택해주고 오토 스킵 눌러드립니다. 자, 과연 발렌타인데이 유닛들이 좋은지는 나는 잘 모르거든요. 일단은 발렌타인데이 돈캐부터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할로윈 때는 이 토타디를 열심히 안 했었거든요. 그런데 할로윈에도 돈캐가 나왔었잖아요. 이 발렌타인 돈캐랑 비슷한가요? 제가 유튜브로 좀 찾아보니까 그리고 한번 라지아스 스피커맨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먹질 빵빵. 그리고 강화 비용이 되게 싸네요. 오, 근데 광역 공격에다가 펀치펀치. 얘가 근데 등급이 uncommon이거든요. Uncommon. 뭐지? 일단 한번 강화시켜보고. 뭐 초반용으로는 괜찮은 유닛인 것 같네. 그리고 돈캐도 하나 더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가 DPS가 얼마일까요? 그리고 다음 강화 비용이 200원. 야, 이거 얘가 강화 비용이 좀 싸네? 강화시켜보고. 오, 다음 강화가 또 있네? 그리고 생각보다 잘 잡고 있네요. 그렇게 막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좋은 유닛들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딴 애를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뭔가 애매하다고 할까? 그 다음에 강화하면은 이제 만렙이네. 그리고 공격력이 200? 그리고 범위가 22고 쿨다운이 0.2초? 이러면 DPS가 너무 낮거든요? 1000? 괜찮을까? 아, 그리고 지금 듀얼 크로우 토일렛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근데 얘가 오면은 얘 혼자 잡을 수 있을까? 못 잡으려나? 그리고 돈캐도 모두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잡을 수 있을까? 난 잘 모르겠는데 만렙이거든요? 과연 와봐라. 잠깐만, 이거 애매한데. 오, 공격도 맞긴 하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기에다가 하나 더 깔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얘가 강화 비용이 진짜 싸다. 강화 비용이 싸긴 한데 너무 데미지가 구리다. 데미지 조금만 올리면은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돈캐도 한번 강화시켜보도록 해요. 오, 외형이 바뀌었어. 아, 이제 아이고, 아주머니들 안녕하세요. 아주머니들이 원래 한 명이었는데 두 명으로 바뀌었네요. 오, 얘들아, 근데 너희 이거 다 막을 수 있나? 아, 모르겠다. 일단은 강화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2렙. 오, 야, 근데 이거 애들이 좀 많이 오는데 괜찮을까? 얘네 지금 이렇게 기본 토일렛도 한 방에 못 잡는데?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불안해, 뭔가. 그리고 강화 사사삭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애들이 좀 많이 온다, 근데? 이거 괜찮으려나? 모르겠는데? 아무리 광역 공격이라고 해도 보스 토일렛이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보스 토일렛이 나오는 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다. 그래도 일단 돈캐를 강화시켜보면은 이제 아주머니들이 3명이 됐네요. 근데 이거 등치가 좀 큰 애들이 많이 나오네? 그러면은 이제 딱 하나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피드 카메라 우먼 소환해주고요. 라스트로 바꿔주고. 야, 저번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관통 공격이어가지고 굉장히 좋거든요. 오케이. 그래가지고 초반에 일단 얘로 좀 잘 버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못 잡아? 왜 이렇게 못 잡아? 왜 이렇게 못 잡아? 왜 이렇게 못 잡아?
오, 이거 애매한데? 오, 야, 이거 되려나? 강화시켜주고. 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에라 몰라. 그냥 동캐나 강화시키자. 보스토일렛. 오, 야, 이거 진짜 애매하게 막는다. 그리고 한번 600원. 오, 아주머니들. <laughs> 한 명 머리 좀 낀 거 싫어하냐? 강화시켜주고, 또 강화시켜주고, 또 강화시켜주고. 오, 지금 큐피드 카메라 우먼으로 버티고 있긴 한데 이게 맞는 건가? 오, 괜찮은 걸까? 그리고 한 명 더 강화시켜주고, 그리고 한 명 1000원 강화. 오, 말레. 오, 뭐야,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어. 오, 이제 꽃이 다 자랐네요. 와, 뭔가 좀 멋있게 생겼다. 아니, 예쁘게 생겼다. 오, 그런데 나는 얘 굳이 안 쓸 것 같은데? 이게 산타 동캐가 너무 압도적으로 좋다 보니까. 그리고 이 라지아트 스피커맨 한마디로 표현하겠습니다. 초보자들을 위한 초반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동캐 만렙 됐고요. 근데 지금 큐피드 카메라 우먼 한 개로는 지금 좀 버티기가 힘든데? 빨리 다음 강화를 시키고 한 마리 더 설치하는 게 좋겠어. 오, 너무 못 버티는데? 이거 라지아트 스피커맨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오, 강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큐피드 카메라 우먼을 하나 더 설치하자, 그냥. 이렇게. 오, 뒤에 경찰 toilet! 우와, 막았다, 막았다. 와, 야, 근데 이거는 못 막으려나? 그래도 체력이 많이 딸긴 했거든요? 오케이, 큐피드 카메라 우먼. 이거 하나 더 깔자, 안전상. 자, 하나 깔아주고. 야, 이거 하드 깰 수 있으려나? 일단은 모르겠고요. 강화시켜주고요. 라스트로 바꿔주고요. 오, 뒤에 엄청나게 센 애들이 몰려오고 있어. 강화시켜주고. 오케이, 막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큐피드 카메라 우먼이 어느 정도 쌓인 상태. 오케이, 이제야 좀 위기가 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힐러 TV 우먼 소환. 오, 역시. 아, 근데 이거 큐피드 카메라 우먼이 생각보다 잘 잡고 있는데? 아, 그리고 넌 나가, 나가, 나가. 그리고 큐피드 카메라 우먼이 잘 막아주고 있을 때 우리는 힐러 TV 우먼을 강화해 봅시다. 와, 너무 잘 잡고 있다. 역시. 오, 힐러 좋아요. 힐러 좋아요. 역시 스플래시 데미지. 뿜, 뿜. 뿜, 뿜, 뿜. 내 심장이야. 그리고 또 강화시켜주고, 그리고 한 마리 더 소환.
자, 소환 해주고. 와, 역시, 와, 애들 못 나와. 역시 역대급 사기 유닛 두 명이 모이니까 못 나오는구만. 와우, 와우. 와, 야, 되게 잘 막는데? 엄청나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응, 보스토일렛 못 나와. 그리고 제가 해봤는데 힐러 TV 우먼 두 개로 그거 하드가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는 소환할 때가 됐죠. 업그레이드 타이탄 신의 화면을 여기다가 싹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반에는 그냥 덩치 큰 TV맨입니다. 오, 빨간색 화면 공격을 하네. 그럼 바로 강화시켜주고. 오, 칼 들었어요, 칼. 그리고 얘 성능을 보면은 여기에 뭐 스탑 타임? 뭐 제가 영어를 못해가지고 모르겠는데, 그리고 바로 강화시켜주고. 오, 어깨에 TV가 생겼네? 오, 그리고 또 강화. 오, 칼로 이렇게 막 때리고. 근데 광역 공격이랑 칼 공격 말고는, 와, 야, 근데 데미지 뭐냐? 쿨다운 0.6초인데 4레벨인데도 아, 벌써 5천? 그리고 바로 강화. 오, 뭐야? 오, 코어빔 쏜다. 와, 대박인데? 그리고 코어 범위가 되게 넓네. 그리고 바로 강화 10,000원. 오, 뒤에 무슨 제트팩 같은 게 생겼는데? 오, 잘 잡는다, 잘 잡는다. 바로 강화시켜주고. 와, 어깨로 찍는 거. 오, 어깨로 찍는데? 그리고 스탑 타임이 3초네요, 3초. 그리고 만렙을 찍으면 5초가 되네. 와, 대박이다. Stop turn, 그거 타임 스탑이 아마 이거겠죠? 아, 타임 스탑은 아니지. 뭐였더라? 아, 몰라요. 스탑 타임. 오, 이렇게 어깨로 찍는 게 멈추게 하는 건가 봐. 어디 한번 볼까? 오, 뭐야. 그리고 강화. 이게 만렙인데, 오, <clears throat> 뭔가, 와, 양쪽 어깨로 찍기. 와, 야, 대박인데? 와, 잘 만들었다. 와, 게다가 엄청 생긴 것도 멋있어, 뭔가. 생긴 게 되게 멋있게 생겼네요. 이렇게 공격을 좀 보자면은, 일단은 코어 공격이 제일 넓고, 그 다음이 화면 공격, 그 다음이 칼 공격, 그 다음에 어깨로 찍는 거네.
오, 엄청 괜찮은 유닛이네. 이래가지고 갓들리지. 그리고 이제 50웨이브 됐으니까 그냥 돈캐 너네는 그냥 다 나가라 그냥. 그리고 이 남은 돈으로 뭘 소환할까? 그냥 얘네 그냥 깔아버려 그냥. 응? 이렇게 깔아주고 이렇게 깔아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큐피드 카메라 우먼도 깔아주고, 큐피드 카메라, 오, 끝났어. 아, 뭐야, 좀 시시하네. 그래도 생각보다 애들이 괜찮네. 그래서 오늘 한번 발렌타인데이 유닛들이랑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도 써봤는데 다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스피커 우먼 로즈 팜 싼 크리스마스 이벤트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한 유닛. 요 라지 하트 스피커맨, 방금 전에도 말했듯이 초보자들을 위한 초반캐. 큐피드 카메라 우먼, 얜 그냥 사기. 힐러 TV 우먼, 얘는 뭐 말할 것도 없는 그냥 슈퍼 사기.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 얘가 좋기는 한데 뭔가 살짝 애매하다고 해야 될까? 제 생각에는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보다는 이 톡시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이나 아니면은 시니스터 타이탄 TV맨, 뭐 하이퍼 업타스 있으신 분들은 하이퍼 업타스 쓰시고, 업그레이드 타이탄 드릴맨이나 뭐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이 좋기는 한데 그래도 다른 좋은 유닛들 많으니까 좀 더 좋은 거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